지배자의 자격. 이거 그 그때 오디세이아에서, 엘리아스 오디세이아에서 티그가 발견했던 그 책인 것 같죠? 그때 되게 막 티그가 막 이렇게 넘기면서 봐가지고 내용은 제대로 안 나왔었잖아요. 나무들은 엘리아스의 정당한 지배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보물을 모아야 한다고 했다. 고압적으로 날 내려다보는 나무들의 시선이 날 시험해보려는 듯했다. 나는 자신있게 모든 시험을 통과해 보물을 모아오겠다고 선언했다. 그러자 나무들은 보물에 대한 정보를 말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는 애도하는 희망의 왕관이었다. 나무들은 그 왕관에 서려있는 힘은 무궁무진해서 그걸 착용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남들이 날 우러러보게 만들 수 있다고 했다. 나무들은 부작용으로 왕관을 쓰는 동안 머릿속에 온갖 생각들이 범람하기 시작한다는 말도 덧붙였다. 평범한 자는 이 왕관을 쓰는 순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바보가 되며 엄청난 지성이 있거나 지성이 처참할 정도로 부족하지 않으면 왕관의 무게를 쉽게 견딜 수 없다고 한다. 자, 그래서 평범한 자 플랑이 이제 왕관 썼다가 바로 에, <laughs> 거지꼴이 됐었고, 에르핀의 경우는 그러면 이게 굳이 지성이 처참할 정도로 부족하지 않으면이라는 거 보니까 에르핀은 지성이 처참할 정도로 부족해서 왕관의 무게를 쉽게 견딜 수 있나 보군요. 단순히 이 왕관 하나를 구하는 걸로는 엘리아스의 주인이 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 추궁해보니 왕관에게 지배당하지 않고 왕관을 지배하려면 각기 다른 보물들을 구해 도움을 받아야 한다고 했다. 일 장. 엘리아스의 어둠 속에서 이상한 정령들이 생겨났다는 소식을 들었다. 엘리아스의 주인이 되려면 이 새로운 정령들에게도 인정을 받아야 한다. 따라서 나는 그들에게 인정받고 네 번째 보물, 주인 될 자의 수의를 받아서 입어야 했다. 이 수의를 입으면 왕관의 부작용을 완전히 없앨 수 있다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곧바로 유령들이 산다는 늪을 부하들을 데리고 공격했다. 유령들은 만만치 않은 상대였지만 나의 부하가 보물을 얻어 가져왔다. 그 보물은 기이한 재질로 이루어진 것 같았고 왕관과 함께 착용하자 마법적인 힘이 몸주위를 감싸는 느낌을 받았다. 그런데 이 옷을 입은 순간부터 부하들이 날 기피하기 시작했다. 이 수의에도 이상한 부작용이 있는 것 같았다. 이거는 이제 그때 티그는 스피키를 협박해서 투명, 투명 수의를 받아서 입었었죠. 다섯 번째 보물, 놔주지 않는 권리의 밧줄은 마녀 여왕이 지하의 질서를 잡기 위해 자주 사용하던 물건이었는데 나는 이걸 얻기 위해 골치를 썩혀야 했다. 이 밧줄을 이용하면 쉽게 나를 따를 자들을 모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다고 들었기 때문에 나는 조금 힘들더라도 이 보물을 구하려고 했다. 왕관과 함께 사용한다면 나에게 엄청난 이점을 제공할 것이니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
밧줄을 구할 때 많은 희생을 치렀다. 부하들을 시켜 밧줄을 훔쳐오게 했으나 밧줄을 손에 대는 순간 몸이 허약해져 제대로 걷기도 힘들었다고 했다. 어, 근데 이거 되게 다 디버프가 심하네. 왕관을 쓰면 머리에 온갖 잡생각이 생겨서 약간 사람이 이상해지고, 수의를 입으니까 사람들이 날 피하고, 밧줄에 손을 대면 몸이 허약해지고. 마지막 남은 보물, 눈 감은 계몽의 지팡이는 소유자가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보물이라고 했다. 이 지팡이를 드는 순간 소유자를 볼품없게 보이도록 하는 부작용이 있다고 하나 이를 상쇄시킬 수 있는 보물들이 이미 나에게 있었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도 되지 않았다. 나는 이 지팡이가 잠들어 있다는 동굴로 들어갔고 조금 걱정했지만 여태까지 모은 보물 덕분인지 아무런 저항이나 시험 없이 보물을 구할 수 있었다. 마침내 모든 보물을 모은 나는 수인들이 엘리아스 전역의 위상을 떨칠 수 있도록 들고 일어날 준비를 했다. 그쵸? 그러니까 그 책의 저자가 어쨌든 우로스가 맞았고, 그 티그 몸에 부활하려다가 티그가 보물 이상하게 모아와가지고 <laughs> 부활 실패하고 사라진 그 영혼도 우로스가 맞았나 보네요. 나는 회유와 강압을 통해 수인들을 하나로 통합하는 데 성공했다. 나의 행보를 지켜본 부하들은 나를 떠받드는 제단과 왕좌를 만들어주었다. 나는 내가 얻은 보물들을 착용한 뒤 모든 수인들이 지켜본 앞에서 그 왕좌에 직접 오를 것이다. 그리고 내가 엘리아스의 주인이라는 것을 공표할 것이다. 축하연이 끝난 후 저녁, 나는 나무들에게 모든 시험과 고난을 증명했다고 외쳤고 그들은 나에게 조언을 하나씩 해주며 내 앞길을 축하해주는 듯했다. 허나 작은 묘목 하나가 갑자기 나타나 나에게 말했다. 엘리아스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마지막 시험 하나가 남아있다고 했다. 만만치 않을 거라는 말과 함께 나의 제단 근처로 도전자가 하나 찾아올 것이라고 말했다. 그래서 저 그러면 여기서 이 작은 묘목 하나가 말한 나의 제단 근처로 찾아온 도전자가 세계수의 힘을 받았다는 디아나였나 보네요. 그래서 결국 디아나를 이기지 못하고 우로스는 처치당한 거고. 그쵸. 그리고 라는 옆에서 그걸 지켜보면서 약간 우로스도 세계수가 이렇게 점지해줘가지고 영웅이 되기 위해서, 지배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막 온갖 고난을 이렇게 돌파해서 탁 됐는데 또 다른 세계수가 힘을 준 디아나라는 녀석이 나타나가지고 샤라락 해버리니까 어? 씨, 세계수가 우리 통수 친 건가? 세계수가 우리를 갖고 노는 건가? 세계수 이 자식이 우로스를 죽게 만든 건가? 라고 약간 그런 건가? 어? 작은 묘목이 영춘이인 건가? 근데 이거 진짜 영춘이잖아. 아니 너무 영춘이 같이 생겼는데요?
남인열 누르긴 했는데. 어? 아, 여기는 없었죠? 아니, 이거 너무 영춘이 아니야? 어? 아니, 영춘아, 너 뭐야? 영춘이 어떤 비밀을 갖고 있는 거야? <laughs> 캬! 나 수인들의 지배자 우로스라고. 이거는 <clears throat> 시즌 원 스토리를 어쨌든 좀 봐야 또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곳에는 가보셨나요?
제가 아직 이십일 지에서 막혀 있어서
뭔가 수확이 있었나요? 기대가 되는군요.
<laughs> 뉴비라서 시즌 원 스토리도 다 못 봐. 근데 그 뭐야, 조만간 그 시즌 원 스토리 감상 조건 완화해준다고 했으니까 그때 돼서 다 열리면 시즌 원 스토리는 한번 쭉 정주행을 해보죠. 그렇게 하고 한 번 더 글자? 어? 어? 어 뭐야? 어?
어떤가요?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가려져 있던 진실이.
아, 이걸 말하는 거였어. 바뀌었어. 그래서 어쨌든 뭔가 여기서 란이 말하고자 하는 거는 그거 같네요. 계속 뭔가 그런 게 나왔었잖아요. 세계수가 뭔가 단순히 이런 선한 존재는 아닌 것 같다. 뭔가 어쨌든 좀 막 그런 뭔가 그런 막 어? 단순히 막 이렇게 애들이 그 막 세계수님 우리 어머니 세계수 짱짱맨 약간 이런, 이런 거랑 좀 다르게 그런 좀 세계수가 단순히 선한 존재는 아닌 것 같다 에 관한 그런 떡밥들이 막 계속 던져지고 있고, 그 세계수한테 복수하려는 인물들도 있고, 그 시즌 투 이야기는 뭔가 그 세계수와 좀 관련된 이 엘리아스가 뭔가 봉인되기 전후의 이야기, 전의 이야기 막 그런 거를 막 푼다고 봤던 것 같은데, 이거는 시즌 원 스토리를 볼 수밖에 없잖아. 아무튼 여기까지 이번 란 비겁과 함께 찾아왔던
어떤가요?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가려져 있던 진실이.
이벤트 스토리 기억 속 떠도는 나그네 감상을 마치도록 하고, 저 벼락에는 또 다음 목적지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별바. 어. 카.